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ogni giorno girato.
Let's go! 스페인 한 달 살기 포르투갈도 가요. 2000년 전에 만들었다고요?
필수 코스 화장실.
저기 있잖아, 초록색.
오, 화장실부터 들렀다 가자 일단. 뭐야 이게? 와, 지도까지 얻었다 그지? 여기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설명도 다 해주네. 어디 가라고.
친절하시구만.
친절하네.
가자.
가자. Let's go.
고고고.
실패다 오늘.
너무 덥다.
그래.
완전 봄날이네, 여기는.
엄마 괜히 입고 왔어.
<laughs> 여기 또 느낌이 또 다르다 그지?
예. 완전 다르네.
완전 다르다.
어디로 가야 되지? 방향이 모르겠어.
아, 기다려봐. 구글 지도 펴면 돼. 짜잔. 아, 일단 길을 건넌다. 길을 건너서 쪼르륵 하면 된다. 간다, 간다.
아빠, 나 지금 등이 탈 것 같아.
등이 탈 것 같단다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아빠가 분명히 얇은 거 입자 그랬잖아.
아이고, 등이 탈 것 같아.
<laughs>
딱 봐도 성당같이 생겼대.
천주교 성당이래. 완전 오래된 거야. 벽 봐봐, 벽. 진짜 오래됐나 보다.
여기는 기본 다 100년 넘은 거야.
뭐 기본이 100년이 넘은 거라고?
여기는 엄청 오래됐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여. 아주 잘 보인다.
저건 접착제 없이 돌로 이어붙여 만든 그거 다리인데?
맞아.
이거 200년 아니고 2000년. 돌로 쌓아 올린 건데 2000년 된 거야. 엄마 수록에 물이 다니는 길이었대. 대단하지.
와.
아이고, 편의점.
야, 이걸 눈앞에서 보다니.
이건 사진 꼭 찍어야 돼.
정말 신기하다, 그지?
사람들이 직접 만든 건가? 아마
엄마 어디 갔어? 아, 저기까지 쭉 갔구나.
맞아.
<laughs> 꼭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엄마 독사진을 <laughs> 방해하는 아이들. 아니, 엄마도 독사진 하나 찍으라 해야지. 아, 포기해라, 그냥. 포기해라. <laughs> 엄마도 꿋꿋하게 와. 아니, 엄마도 독사진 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목만 나와 자꾸 혼자 찍고 이러면 몸통은 안 나오잖아.
<laughs>
너 사진 찍지 마.
왜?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를 어떻게 구경해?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아까.
너무 역광이라서 안 나와.
그러네.
가자.
냄새가 많이 난다, 갑자기. 아까 냄새 안 났는데, 그지? 갑자기 냄새가 나. 소똥 냄새 같은 거야. 근데?
이런 안의 느낌은 톨레도랑 비슷하긴 하다.
맞네.
저 수로교를 보러 오는 것 같아요.
맞아. 저게 상징인 것 같아, 상징. 응.
아빠 팔찌형 그 가지고 다니던 전부.
<laughs> 시우가 기억하는 건 팔찌형이야.
이런 거 귀엽다. 5유로면 이런 거 하나씩 사갈 만하다.
아, 나 이거 하나만.
4유로라서. 그치?
9.00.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가자.
햇빛 너무 많이 쳐댄다.
13,000원.
와.
여기도 사람 엄청 많다.
오늘 토요일이라 관광객들이 많나 봐.
또 강아지가 있어.
<laughs>
난 웰시코기 봤는데 오늘은 다른 종 흰 양말은 봤는데 쟤는 처음 봐.
날씨가 다 했다.
그래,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취향은 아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순대 같은 거네.
순대 같은 거.
소세지 순대 막 이런 거네.
가자, 일로 와.
와, 비주얼 너무 좀 그런데? <laughs> 응, 응.
아빠 피카츄 귀 길쭉해서 토끼 닮았지?
어.
걔 토끼 아니야.
그러면, 난 토끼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쥐야, 쥐.
아, <laughs> 진짜?
피카츄가 쥐야.
오늘 새로운 사실 하나 알았네. 쭉 지켜?
저거 봐.
피카츄가 쥐인 걸 몰라? 잠깐!
어디 갔어, 스티커? 스티커 어디로 나왔어?